자, 새차 프론티어 차종이 뭐라 그래야 되나? 자, 우리 사장님 있는 거 그대로 진솔하게. 자, 시동권 떠올라 보세요. 엔진 소리 날 겁니다. 세로 치는 게 한 번 끝나지 새차 아니야, 그죠?
예.
제주도, 제주도에서 오셨다, 고객님? 예, 진실, 진실하게 얘기했다고.
예. 예, 제주에서 와서 유튜브 보고 찾아왔어요.
유튜브 맞죠, 맞죠?
예.
엔진 소리가, 엔진 소리가 어때 봐, 이거, 사장님.
부드럽네. 소리가 조용하고.
그럼 이 새차가 그 자동차 잘 만든다는 말 맞잖아, 고객님.
예.
다야 주차가면 폐차할 때 쓴다는 건 이해해서 고맙고.
예, 예.
아, 이 차가 엔진 소리가 부드러우면 됐지. 어, 얼마큼 해? 이거 뭐?
예, 엄청 부드럽네.
그거 알비차가잖아. 이걸 믿어야 되니까 사람들 안 믿자. 때는 빤스들만 입어갖고. 그래서 내가 자동차 잘 만드는 맞죠, 사장님?
예, 예.
인정하죠?
예.
이 소리 들어봐. 알비 소리지, 이 정도면.
예, 엔진 소리가 엄청 부드럽네.
이게 폐차할 때까지 지속되면 얼마나 고맙겠, 사장님.
그렇죠.
한 번 더 했죠? 제주도에서 오시더라, 고객님. 예.
예.
저 실망 안 시킨다 분명히 약속했죠?
예, 예.
예, 좋습니다. 한 번 다 찍고 잘했을 거예요, 고객님.
예, 알겠습니다.
이해하시고.
예.
예.
하하하.
있는 그대로 한 거야. 아, 호주까지 갔다니까. 사람들 안 믿어서 그렇지.
어이.
어, 사장님, 유튜브 보고 왔죠, 유튜브 보고. 감사하고, 사장님, 진짜 고마워요.
왔어요.
예, 그리고 진실하게 얘기하자, 그죠?
예, 예.
더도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내가 자료를 사용하겠습니다, 고객님.
예, 알,
또 나중에 연비, 평균 연비 얼마나 나온지 한번 일러주시고, 다음번에.
예, 알겠, 예.
예, 감사히 쓰겠습니다. 예.